오늘은 맛있는 황태 요리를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이 진부령길을 넘어서 부모님을 모시고 집에 가는 길에 인제 용대리에 들렸습니다. 이곳에서 이제 점심 식사를 하였는데요. 인제 용대리 하면은 황태가 유명한 곳인데요. 이 중에 여러 식당들이 많이 모여 있지만 용바위 식당에 갔습니다. 용바위 식당, 이곳이 황태 요리 맛집으로도 꽤 유명한 곳이어서 아시는 분들 많을 걸로 알고 있고요. 예전에 백종원 삼 대 천왕에도 소개가 되었네요. 이곳 주차는 주변 그냥 빈 곳에 하시면 되고요. 영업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고 추석 연휴 때에만 휴무인 곳입니다. 아침 일찍 아침 식사하기에 좋은 것 같고요. 신발 벗고 들어가야지 되고요. 일단 공간은 꽤 넓게 있습니다. 전부 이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일단 메뉴판 보시겠습니다. 메뉴 황태 구이, 뭐 황태국밥, 청국장 등 메뉴 다양하게 있고요. 명태에 대한 설명이 있고 그리고 황태에 대한 설명도 있는데요. 황태, 이 인제 용대리에서 황태를, 황태 덕장들이 많이 있어서 유명하기도 합니다. 이곳은 특허청에서 뭐 서비스표도 돼 있고 추가 반찬은 셀프인 곳이네요. 일단 테이블에 있을 거 다 있고요. 일단은 저희는 황태구이 정식 이 사 인을 주문하였습니다. 황태구이 정식 이 사 인, 일단 일 인, 일 인씩 다 따로따로 나와서 일단 식사하기 좋았고요. 정식은 황태구이, 황태국, 밥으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. 일단 나물들 되게 맛있게 나왔고요. 이거는 일단 김치도 적당히 익은 맛이 되게 괜찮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뭐 무김치도 그렇고 일단 고추, 고추도 그렇고 되게 보기랑 다르게 음식들 맛이 좋았고 일단은 뭐 김치부터 하여튼 다 입맛 딱 맞게 먹을 수 있었고요. 오징어 젓갈 같은 경우에는 간 딱 맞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반찬이었습니다. 밑반찬들 조금씩 나왔지만 셀프 코너에서 더 가져다 먹으면 되고 밥도 상태 좋게 좋은 쌀인지 찰지게 마-, 나왔네요. 황태구이 일단 한 마리씩 나오는데요. 일단 황태구이 사이즈가 뭐 엄청 크거나 그러진 않지만 혼자서 먹기에 충분한 양이었고 양념맛 빨갛게 되어 있는 게 적당히 좀 매콤하게 먹기 좋은 그런 황태구이였습니다. 황태구이에서 가시도 거의 없는 편이고 되게 이게 살이랑 식감, 식감 좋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황태구이라는 생각 들었고요. 어, 진짜로 좀 소주 생각나게 하는 그런 황태구이라고 할까요? 하여튼 최근에 먹어봤던 황태구이들 중에 가장 맛있는 그런 황태구이였습니다.
다음은 이제 황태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황태국, 밥 말아서 먹으면 황태국밥인데요. 국물이 꼭 뭐 사골 우려낸 것처럼 되게 진한 국물이고 확실히 보는 것도 맛있어 보였는데 국물 진하니 너무 좋았고 이 국 안에 황태도 되게 넉넉하게 들어가 있었습니다. 그냥 황태구이 정식까지 아니라 황태국밥만 시켜서 먹어도 꽤 배부르겠다는 생각 들었고요. 밥 말아서 맛있게 먹어줬는데요. 황태구이도 좋았지만 아, 이 집은 진짜 이 황태국밥, 황태국이 진짜 진국인 것 같다는 생각 들었습니다. 일단 이곳은 포장 판매는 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포장되거나 하면은 시골집에서 좀 택배 주문 시켜서 먹고 싶다는 생각 들 정도였고, 진짜 이 부모님도 되게 맛있다면서 맛있게 드시고 제가 먹어봐도 이 황태국은 아마 전국 최고의 맛이지 않나 라는 생각 들었고요. 메밀전병도 한 접시 주문하였는데요. 메밀전병 일단 흔하게 보는 비주얼로 나왔고, 메밀전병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속 재료들 좀 김치 다져서 당면이랑 같이 들어가 있는데 좀 매콤한 맛이 있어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먹기에 좀 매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메밀전병이었습니다. 하지만 뭐 저처럼 매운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꽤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메밀전병이었고요. 하여튼 다음에 또 먹고 싶다는 생각 들더라고요. 황태구이랑 황태국이랑 진짜 맛있게 먹었고, 일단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먹게 됐고, 이거 황태구이 한 마리랑 국밥 한 그릇이랑 순식간에 다 먹게 되더라고요. 되게 만족스러운 점심 식사 한 끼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일단 부모님 모시고 이박 삼 일 동안 동해안 돌면서 마지막으로 인제에 들려서 이 황태 요리들을 먹었는데요. 황태구이도 너무 좋았고 황태국밥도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. 용바위식당 이곳은 인제 가면은 꼭 한 번쯤 가봐야 되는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, 하여튼 부모님 모시고 가면은 상당히 좋아하실 그런 곳이란 생각 들었습니다. 용바위식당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